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런 데는 처음 와봐요?
몇 번, 몇 번.
몇 번 왔어요? 성함은? 봐볼게요.
예.
음, 일단은 본인을 봤을 때는 그냥 부모의 덕이 있다. 때로는 어, 힘들어도 부모의 덕이 있기 때문에 혼자 이렇게 앞으로 나가도 그러한 가족력이 있어서 어, 본인은 살아남기도 좀 편하면서, 근데 반대로 부모를 덕이 없으면 어, 남한테 좀 기회가 계속 찾아온대요. 어떻게 이제 한, 어, 만약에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어떠한 일을 했을 때 어, 사람한테 계속 문서의 운이 있고 본인이 스스로 요, 이제 어떻게 보면 어, 계속 노력을 하는 것도 있어요. 계속 계속 노력을 하고, 근데 고집대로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아. 본인을 봤을 때요. 근데 어, 어떠한 사람이 본인한테 손을 내밀었어. 근데 그 손을 내밀었을 때 바로 잡아버리면 본인은 대성을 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 노력도 마찬가지로 어느 사람이든 다 똑같아요. 노력을 하면 그만큼의 성공의 길이 좀 빨라진다. 근데 본인도 다르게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아요. 부딪히는 경우도 많고 사람한테 뭔가가 치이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본인한테는 계속 기회가 온대요. 어떠한 일이든 좋은 게 계속 맴돌아요. 근데 다만 본인의 고집은 좀 꺾었으면 좋겠다고 해요. 음, 그 고집이 꺾이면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은 뭐든지 다 이루어진대요. 이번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이 사람한테도 도와주고 싶고 저 사람도 도와주고 싶으면 다 도와달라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의 복이 찾아온대요. 재물이 온대요. 재물을. 돈을 많이 얻고 그만큼의 성공의 길이 열려 있으니 어, 지금처럼 음, 작년에는 좀 힘들었을 거예요. 재작년도 힘들었을 거고 뭔가 모르게 돈도 나가고 사람으로 힘들고 그리고 몸도 아프고 음, 그런 게 많았어요. 근데 올해부터는 어, 점차 작년 시월부터는 어, 점차 나아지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뭔가 모르게 들어오는 것도 많고 사람으로 기회도 생기고 그냥 일이 잘 수월하게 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보다는 어, 점차 오월부터 시작되면 뭔가 더 확 열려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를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대 그거를 바로 실천을 하고 하는 게 좋아요.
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고민을 하면 안 돼요. 네.
음,
고민을 하면 안 돼요. 그러면 그만큼의 문서도 얻고 재물도 얻는다고 해요. 음, 고집대로 살면 그냥 다 돼요. 고집대로. 근데 어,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특히 남자인 사람, 그 사람들을 너무나 어, 애지중지하지는 말고 좀 어, 사이를 좀 둬라 이러시네요. 어, 뭔지 모르게 본인한테는 도움이 되는 것도 있겠지만 어, 제일 가까우신 분이 본인한테는 조금 힘들게 한다 해요. 음, 젊은 남자분이 그래. <clears throat> 음, 그것만 조심하시면 사람이 어, 조금은 치는, 필요 없는 사람들은 알아서 나갈 거고 어, 도움되는 사람들은 알아서 들어오니 음, 그리고 본인을 봤을 때 어, 계속 카메라가 보여요. 음, 무슨 직업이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카메라가 계속 보이고 사람들한테 상대하는 그러한 직업을 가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람들을 도와주면서도 하는 일이 일을 하는 것 같고, 근데 어, 그런 일을 할 때도 어, 본인이 그냥 너무 앞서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생각을 좀 깊게 하면서 어떻게 이 사람을 도와줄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그러는 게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음, 그리고 좀 몸수가 어, 몸수를 보는데 본인을 봤을 때는 답답함이 먼저 쌓여요. 머리도 아프면서 본인이 어떻게 계속 고민을 너무 많이 한다 해요. 쓸데없는 생각도 많이 하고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너무 고민을 많다 보니 좀 그거를 좀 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야지 본인도 어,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편안하고 음, 계속 다가오는 것도 다 계속 조, 좋게 이렇게 오니까 너무 생각을 너무 깊게 하지 말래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다 열리니까 올해부터는 좋아요. 본인이 잘 풀려요.
혹시 그러면 제가 저희 이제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뭔가 회사를 좀 차려서 준비하려고 하는 부분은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작년 이제 뭐 한 십일월부터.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생각하는 거를 실행을 옮겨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걸 지금 이제 할 때가 된
하셨으면.
건가요, 그러면?
네, 올해부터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떠한 문서가 잡히고 좋은 게 와요. 재물이 오는 그러한 문서고 본인이 앞서 생각을 계속 깊게 했던 그러한 것 같아요.
그런 거를 굉장히 오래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해도 된다 해요. 올해부터는 꼭 잡아라 하시네요.
근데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아까 전에 말씀을 저한테 그 남자를 너무 믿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본인보다는 젊은 남자예요.
네, 근데 그분이 지금 저한테 제의를 한 거거든요. 이 사업에 대한 부분을. 그러면 그분이랑 하지 말라는 건가요? 아니면
아니면 네.
하지 말라는 것보다는 너무 그 사람한테 휘둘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말을 했을 때 귀 기울이는 것도 있겠지만 그걸 너무 선뜻 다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아, 음, 음,
그러면 한순간에도 뭔가가 부닥치는 게 있으니 또 찢어질 일이 있대요. 그러한 것 때문에. 그러니까 평생을 어떻게 보면 도와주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본인의 앞서가는 길에. 근데 그러한 부분 때문에 계속 이 사람을 믿고 이 사람도 본인을 믿다 보니 어느 순간에 돈 때문에 싸울 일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너무나 어, 다 서로 간에 도움 주는 부분만 그렇게 듣지 너무 이렇게 어, 이끌리지는 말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본인이 하는 것도 그 남자가 마찬가지로 서로 간에 그걸 조심해야 돼요.
아,
그래야지 인연도 길어지고 서로 간에 좋은 음, 관계로만 계속 지내져요.
음, 음,
너무는 그렇게 믿지는 말라는 거예요. 그런 말이.
그냥 그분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제가 이제 아까 좀 놀랬던 거는 뭐 저한테 카메라가 보이고 뭐 그런 게 보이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제가 그쪽에 일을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사업적인 부분이 이제 그쪽인 건데 그 나보다 나이가 어린 그분이라는 말씀을 하신, 하셨잖아요. 근데 그분이 저보다 나이가 어린 건 맞고 어, 동업이라기 하기엔 좀 그렇지만 그분이 저한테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그 이제 돈적인 부분이 걸리면 안 좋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럼 제가 그분의 돈, 돈을 투자를 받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안 받는 게 좋은 건지.
어, 이것은 일단은 그분께서는 본인한테는 일단은 돈은 되는 거는 맞아요.
예.
돈이 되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것도 맞고. 근데 어, 한 번은 괜찮아요.
음, 한 번 정도.
네, 한 번은 괜찮아요. 근데 그게 계속 이 사람한테 그걸 투자를 받, 받는 순간에는 어, 잃어요.
음.
반대로. 그러니까 한 번은 괜찮다 해요. 한 번은. 너무 많은 투자를 받지 말래요. 그 사람한테는. 음, 바라는 게 많아질 수도 있대요. 본인한테. 그러면서 본인이 어, 생각지도 못하는 돈이 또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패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남자, 그 남자를 조금은 어, 가까이 하면서도 멀리 음, 조금 선을 지켜라.
좀 벽을 좀 벽을 좀 두라는 거죠.
네, 선을 지켜라.
예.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어, 제일 먼저 그게 제일 걱정스러운 것 같아요.
음,
본인한테는. 어, 앞서 뭐 지금 뭐 하는 일은 다 맞아요. 다 괜찮고, 음, 사람 간에 이제 상대하는 것도 맞고, 그리고 도와주는 일도 맞아요. 근데 너무 이제 살아왔던 세월이 그렇게 평탄하진 않았어요. 본인을 봤을 때. 힘, 누구든지 다 힘들고, 뭐 잘 될 때는 잘 되고, 힘들 때는 확 힘든데, 근데 가까운 시기에 너무 힘들었어요, 본인은. 근데 그거를 올해 들어서는 좋은 기운으로 바뀌니까, 어, 좋은 운이 들어오니까 좀 그런 거를 좀 참고했으면 좋겠어요. 음. 또 궁금한 거 있어요?
전에 사업을 하다가 이제 한번 어, 뒤엎고 빚이 좀 많은 상태에서 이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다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또 새로운 사업 구상을 하고 좀 생각을 되게 오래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올해 그걸 진행을 하면 잘 된다고 말씀하셨던 건 뭐 빚도 뭐 다 탕감이 되는 거고 뭐 주위에서 계속 다 도와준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올해 특히나 본인한테는 도와주는 사람이 계속 들어올 거예요. 귀인이.
그게, 그게 뭐 몇 월, 몇 월 뭐 이런 게 혹시 있나요?
어.
저는 제가 느꼈을 때는 일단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음력을 저는 이제 말을 하지만 혹시나 모르니 오, 유월을 따질게요. 오, 유월에는 확 문서가 들어와요. 어떤 큰 문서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때부터 시작돼서 어, 그 문서가 사람한테, 그냥 어떠한 사람이 본인한테 어, 투자를 하고 싶다, 뭘 도와주고 싶다라는 사람이 그때부터 확 와요. 음, 그때도 좋은 게 들어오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뭐 십일월이나 십이월 그때부터도 본인한테 들어오는 것도 맞아요, 원래는. 그래도 올해부터 시작돼서 내년도 마찬가지로 계속 돈이, 그러니까 이제 돈의 운기가 돈다는 거죠. 재물의 운기가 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사소한 거라도, 음, 다 좀, 어, 받는 게 좋아요. 어떠한 사람이 손 내밀었을 때. 음, 그런 게 다 기회예요, 본인을 봤을 때는.
음력 오월, 유월은 대략적으로 양력으로 칠월, 뭐 팔월 정도.
오월이에요? 네.
어, 음력으로 오월, 유월 양, 음, 음력 양력을 포함할게요. 오월, 유월을 따질게요. 오월, 유월.
그냥 오월, 유월.
네, 오월, 유월.
어, 제가 생각하는 게 거의, 거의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 저도 그냥 그쯤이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일단 뭐 말씀해 주시니까 그때 진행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꼭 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오월달이나 유월달 다시 한번 진행하고 나서 궁금한 게 있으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